정연의 About Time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정연쌤입니다. 제가 정말 되게 오래간만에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보는 것 같은데, 솔직히 좀 그동안 일도 많았었고, 그리고 제가 책은 계속 꾸준히 좀 읽고 있었어요. 그쵸? 근데 이거를 제가 영상으로 좀 찍어서 올릴 만한 좀 마음의 여유가 되지 않아서 그동안 계속 차일피일 미루기만 하다가 오늘은 조금 한번 제가 용기를 내서 이렇게 한번 카메라 앞에 서봤습니다. 근데 확실히 또 지금 정연의 About Time 이렇게 촬영을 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조금 마음이 편하네요. 솔직히 제가 처음 시작을 할 때 이게 어떤 일적인 부분이 아니라 저한테는 어떤 다른 소통의 창이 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었거든요. 그래서 오래간만에 한번 이렇게 서봤습니다. 오늘은 지금 제가 계속 책을 좀 들고 있는데, <laughs> 책 지금 새로 나와서 이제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어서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. 이제 작년서부터 제가 이제 해커스에서 강의를 시작을 하고 있었고, 그리고 이제 4월 3일이 시험이다 보니까 실제 이제 시험 기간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 상황에서 이제 작년 11월, 12월까지는 그쵸, 기출 문제를 좀 많이 풀이를 했었고, 이제는 영역별 실전 문제집으로 넘어가는 상황인데, 또 의외로 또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또 소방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이 책을 조금 더 활용을 잘 할 수 있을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좀 찍게 됐습니다. 아마 지금 영역별 실전 문제집을 푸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작년부터 이제 기본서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가 독해 연습도 하고 문법 연습도 하고, 그 다음에 11월, 12월 기출문제를 통해서 전반적으로 소방에서 어떻게 문제가 출제가 되는지 좀 이제 그 흐름을 좀 파악을 어느 정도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막상 이제 영역별 실전 문제집을 들어가면은 그동안 우리가 다 배웠었던 것 같은데 또 막상 문제로 풀 때는 그 체감 난이도는 좀 살짝 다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문제집을 좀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실 때 물론 문제를 풀어보는 건 좋습니다. 근데 그 안에서 그냥 문제만 풀고 넘어가기보다는 내가 매번 틀리거나 뭔가 부족한 부분이 있거든요. 그러면 그런 부분을 기본서나 아니면 우리가 11월, 12월에 풀었었던 기출 문제집을 조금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보완을 잘 해주셔야 돼요. 어차피 실제 시험장에서도 여러분들이 긴장을 안 할래야 안 할 수 없거든요. 그럼 그때 가서 또 똑같은 실수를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자신의 약점을 찾고 그러면 그 약점을 어떻게 보완을 할지에 대해서 문제집만 단순히 풀기보다는 얘를 갖다가 활용을 해서 자꾸 보완을 해 나가는 과정을 좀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지금 문제집 같은 경우는 제가 솔직히 일부러 파트별로 조금 나눠봤어요. 그러니까 어휘는 어휘, 그리고 문법은 문법, 나머지 뭐 생활영어, idiom뿐만 아니라 이제 독해까지 좀 파트별로 나눠봤는데, 근데 막상 제가 이제 작년까지 딱 봤을 때 이걸 그냥 하루에 한 파트를 다 소화를 시키려고 하면 굉장히 사람이 지치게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올해 수업을 조금 나갈 때도 하루에 좀 다양한 파트들을 계속해서 연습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했거든요. 그게 조금 사람이 덜 지쳐요. 그리고 이제 여기 나와 있는 단어만큼은 여러분들이 꼭 다 암기를 하고 넘어가시기를 바랍니다. 그러려면 아무래도 밑에 있는 길라잡이를 좀 많이 활용을 하셔야 되겠죠. 그래서 아까 저는 솔직히 이제 오답 노트를 조금 얘기를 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, 오답 노트 자체를 조금 정리하는 데 있어서 부담을 좀 많이 갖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러면 오답 노트를 일일이 다 손으로 써서 그렇게 정리를 하기보다는 여기 문제집 밑에 보면은 길라잡이가 되어 있거든요. 그 길라잡이를 자신만의 오답 노트로 좀 활용을 하시는 것도 저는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1, 2월에 이거 문제집 끝나고 나면 3월에 우리가 이제 동형 모의고사를 나가게 될 텐데, 제가 조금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건 학원에서 보는 모의고사에 너무 마음이 이렇게 왔다 갔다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이게 학생분들이 하루에 그 매일 우리가 이제 거의 매일 모의고사를 볼 거예요. 근데 모의고사 점수가 잘 나온 날은 막 되게 기분이 좋다가 또 점수가 내려가면 다운이 되거든요. 근데 솔직히 우리가 3월달 안에 푸는 그 모든 문제는 다 연습일 뿐입니다. 그래서 그런 모의고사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저는 여러분들이 좀 평정심을 유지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솔직히 이맘때가 가장 많이 힘들잖아요. 우리 잠도 부족하고 정말 해야 될 공부도 너무 많은데 우리 혼자만 힘든 건 아니거든요. 전국에 있는 모든 수험생분들이 아마 다 똑같이 힘드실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조금만 버텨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오래간만에 제가 이렇게 좀 카메라 앞에 서서 여러분들 인사도 조금 드리고 싶었고, 그리고 또 새로운 책에 대해서 소개 영상도 좀 해드리고 싶었는데 조금 많이 늦었지만 여러분들 2021년 정말 우리 신축년 새해를 맞이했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.
작년에 힘들었던 일들은 다 우리 놔둬요. 그걸 자꾸 생각하면 할수록 너무 힘들어져요. 그리고 올해는 정말 여러분들한테 좋은 일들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. 제가 오늘은 잠깐 책 소개 영상 올렸고 요즘에 또 제가 재미난 책을 읽고 있거든요. 나중에는 그 책 소개 영상으로 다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 만나요. 안녕.